일 단계 캠페인 생성. 민티그럴 광고주 플랫폼에 접속하여 캠페인 생성을 클릭하고 어플리케이션 다운로드 링크를 입력합니다. 앱이 앱스토어나 구글 플레이스토어에 없는 경우 앱 다운로드 링크를 직접 입력해주세요. 다음으로 캠페인명을 입력합니다. 캠페인명은 앱 이름과 일치하도록 작성할 것을 권장합니다. 스토어에서 앱 다운로드가 가능한 경우 앱의 기본적인 세부 정보가 자동으로 입력됩니다. 그렇지 않은 경우에는 앱의 필수 정보를 수동으로 입력해주세요. 이 단계 오퍼 생성. 캠페인을 생성한 후 캠페인 이름 옆에 오퍼 생성 버튼을 클릭합니다. 삼 단계 기본 정보 입력. 오퍼 이름을 입력하고 프로모션 기간을 설정합니다. 사 단계 타겟팅 정보 설정. 프로모션에 필요한 요소에 따라 타겟팅 옵션을 선택합니다. 캠페인 초기 단계에는 캠페인 규모 확장에 도움이 되는 광범위한 타겟팅 기준을 사용할 것을 권장합니다. 오 단계 결제 방법 선택 및 입찰가 예산 설정. 육 단계 크리에이티브 소재 업로드. 캠페인에 필요한 동영상 및 이미지 크리에이티브 소재를 업로드합니다. 광고 포맷별 크리에이티브 소재의 세부 요건 사항은 가이드 문서 파일에서 확인해주세요. Playable 광고를 사용할 경우 이곳에서 업로드할 수 있습니다. 민티그럴은 유알엘 및 zip 파일을 통한 업로드 방식을 지원합니다. Playable 광고의 타입과 언어를 선택하고 zip 파일을 통해 크리에이티브 소재를 업로드하면 온라인 testing tool을 통해 테스트가 진행되며 업로드 프로세스가 완료됩니다.
칠 단계 tracking 링크 설정. 오퍼의 클릭 및 install 데이터를 올바르게 측정하기 위해 tracking 링크를 설정해야 합니다. 사용하고 계신 attribution 플랫폼에서 해당 tracking 링크를 가져와 민티그럴 대시보드에 입력하고 인증을 통과한 후 설정을 저장합니다. 설정 저장 후 시스템이 자동으로 tracking 링크 테스트를 시작하며 테스트가 통과되면 테스트 결과가 업데이트됩니다. 자동 테스트 프로세스는 보통 두 시간에서 네 시간 이내에 완료됩니다. 수동 테스트를 진행할 경우 이곳에 device 아이디를 입력합니다. 테스트 버튼 클릭 후 나타나는 큐알코드를 테스트 device로 스캔하여 테스트를 시작합니다. 마지막으로 오퍼 설정을 확인하고 모든 creative가 승인되면 오퍼 상태를 실행 중으로 변경하고 민티그럴 대시보드에서 캠페인을 공식적으로 시작할 수 있습니다. 민티그럴 광고주 셀프 서비스 플랫폼 사용과 관련하여 궁금한 점이나 제안 사항이 있으면 메일을 보내주세요.